이탈리아 자동차 유명하죠.
음.
이탈리아 뭐 마세라티, 페라리, 그 모든 브랜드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어?
마세라티.
이 회사 이름이 스텔란티스예요.
스텔란티스요? 나 처음 들었어.
왜냐면 이 회사가 제가 원래 다녔던 회사예요.
오.
원래 이름이 에, 피아트, 피아트 아시죠?
관계자.
피아트.
피아트 가지고 있는 브랜드 많아요. 마세라티도 가지고 있고 페라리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지프, 도지, 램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요.
크라이슬러,
하지만 최근에 프랑스의 시트로엔 푸조랑 합병을 한 거예요.
오. 이런 건 진짜 고급진.
그래서 이 스텔란티스라는 어마어마한 자동차 회사 나왔어요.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
오,
스텔란티스라고.
그치.
되게 많이.
우리가 현대차 사는 게 저 친구가 이제 뭐 페라리. 우리도 똑같아요. 예.
현대차?
대단합니다.
그럼 알비 하나만 물어. 이 회사에서 전기차 만들 계획이 있어?
이미 나왔지.
나왔어.
여기 있네.
아, 그럼 무조건 사야 돼. 전기차는 미래예요.
전기차는 미래다. 이야.
아니 근데 럭키 현대차 갖고 있어요, 현대차? 와우.
얼마나 편해. 어, 가요.
그리고 이탈리아 사실 유명한 게 노는 거예요. 저희 잘 놀아요.
어, 맞아.
술 회사 중에 캄파리라는 회사.
캄파리. 아, 맛있지.
깜파리 일본말 아닌가?
깜빠이.
깜빠이.
깜파리 깜파리.
깜빠이?
거기 이제 밀라노 회사인데 주류 브랜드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 캄파리.
술.
보통 식전주 빨간 거 뭐 아페롤도 있고 캄파리.
아폴로?
그래서 이것도 최근에 십팔 퍼센트 올라왔어요.
근데 이 회사가
여기다 좀 적어줘.
많이 갖고
여기만 적으세요. 여기 지금 말하는 걸 한 번도 안 빼고 다 틀렸어요.
아,
백 퍼센트였어요. 오답률.
이따가 톡방 만들어서 다 공개.
알겠습니다. 톡방으로 하죠.
같이 톡해요.
네.
좋아요.
야, 이 정도, 이 정도.
이야, 모르던 거 진짜 많이 알았어, 이거.
아, 좋다.
좋은 브랜드 많죠.
좋은 정보야.
아, 우리 알베한테 박수 한번 드립시다. 예. 아, 너무 설명을 잘해주셨네요.
만약에 또 투자하시고 보는 게 있으시면 예.
네.
고기나 뭐 그런 거 한번.
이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본인의 책임이에요.
아니, 근데 이거 전문가들이 볼 때는 어때요? 지금 이 얘기들이 좀.
아니 근데 되게 좋은 회사들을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만약에 내가 이탈리아 프로그램에 나갔다.
네.
그럼 나는 어떤 회사들을 얘기했을까 생각하고.
Quali sono le aziende coreane rappresentative?
자 이게 삼성전자 알죠?
네.
네? 다 알 거 아니야.
네. 삼성 다 알죠.
현, 현대자동차 다 알죠?
네.
그러니까 이게 굵직굵직한 거지 한국은.
네.
그죠? 조선, 자동차, 반도체, 거기다가 배터리 이런 쪽으로 가고.
스텔란티스.
그 회사를 제외하면 테크노짐, 짐. 이거 뭐 엄청 팔아봐야 사실은 좋은 회사인데. 그러니까 와 그냥 뭐 엄청난 그 큰 회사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 룩소티카 아니에요?
룩소티카 안경, 이거 안경 안경 크지.
안경 시장 팔십 퍼센트 가지고
안경 큰데.
아, 전 세계 팔십 퍼센트를
어마어마해. 그리고
삼성, 삼성전자나 뭐 이런 거에 비하면은 비즈니스 규모 자체가 틀린 거예요.
아, 그거랑
이탈리아의 어떤 산업 구조가 명품이라든지 이런 소비재 쪽으로 이제 가고 있고 한국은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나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
음.
향후에 네, 우리나라 지 세븐 간다 나는.
근데 요즘에
네?
지 세븐 감동이 없나? <laughs> 나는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렇죠. 되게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네?
저희와는 상관없는 별개의 말씀이셨습니다.
지 세븐.
의미는 잘 압니다. 예.
엄청난 거거든.
제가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흔하게 알 수 있는 브랜드 말씀드렸는데 이탈리아는 사실 뭐 aerospace, 항공기, 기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사람 조선, 부산 가면 이탈리아 사람 엄청 많아요.
맞아.
저희도 뭐 가장 좋은 거 에스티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인데 반도체 상위예요.
삼이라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런 그러니까 근데 근데 그런 거 방송에서 얘기하면 재미없으니까.
아, 재밌게 하려고 왜 재미없게 만들어요 사람을?
이탈리아는
아 진짜.
어, 얘는 포스터.
얘는
선생님 화났어요. 왜 김프로님 옷 받았어? 자, 일단 녹화 끝나면 출구를 다른 출구로 해주세요, 두 분을. 예.
아니 근데 아니 젠틀몬스터 있죠, 젠틀몬 한국 거.
아 근데 죄송하지만 젠틀몬스터 좋은 브랜드지만 룩소티카랑 규모 차이가 몇백 배 차이가 나죠.
알겠어, 알았어.
땡땡땡땡.
근데
자기네 나라 자랑하기.
아니 아니 그러면 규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가게에다 한번 넣어드릴게요. 예.
요즘 요즘 커피 기계 다 이탈리아 거요. 여기 스타벅스 스타벅스나
아, 맞죠, 맞죠.
오케이.
Ready?